네, 안녕하세요, 수색입니다. 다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지금 바빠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, 진짜. 명절하고 저희 아버지 제사하고 겹쳐가지고 막 명절 음식 뭐 거의 막 두 번씩 만들고 그래갖고 그냥 한 번 만들어서 한 번으로 다 쓰자 그랬더니 안 된다고. <coughs> 그 덕분에 지금 감기도 걸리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. 자, 오늘 영상을 찍을 것은 요겁니다. 요거 체인링. 원래는 그 많은 분들이 크로더 체인링을 많이 쓰시잖아요. 사팔삼이 조합에. 근데 저는 크로더 체인링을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한 돈 십만 원 그냥 가볍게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좀, 아, 조금 아닌 것 같고, 네, 제가 쓰긴 너무 비싸고, 제 채널에서 십만 원짜리 쓰기는 좀 그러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공사 밀리미터 조합의 그 체인링 두 장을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해가지고 달려고 하니까 얘가 이제 파이브 스포크예요. 백십짜리 파이브 스포크인데 이거는 이제 백사 밀리미터짜리니까 크랭크가 안 맞잖아요. 그래갖고 크랭크를 요렇게 샀는데 샀는데 네, 여기가 안, 꽂, 안 꽂아지는 애더라고. 그래갖고 여기랑 여기로 해서 더블을 쓰는 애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거는 네, 창고행입니다. 어, 크랭크를 또 샀습니다. 이거 기다리느라고 이게 다음 영상 계속 길어지고 늘어지고 늘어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체인링, 체인링 하나 나오고, 아이고, 네, 나머지 부분 각종 나사, 비비, 그 다음에 네, 책, 크랭크 본체. 이번 제품은 요런 제품이에요. 지금까지 저는 이걸 백칠십 밀리미터를 썼는데 그 제 거 mtb 메리다가 백칠십오 밀리미터 크랭크거든요. 그래요. 근데 저는 오히려 백칠십오 밀리미터가 더 잘 맞는 듯 해가지고 이번에는 백칠십오 밀리미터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또 주문 실수한 게 있는데, 문제는 요것들이에요. 요것들. 한 가지만 먼저 까서 보여드릴게요.
이게 일반적인 네, 원형 체인링이죠. 근데 요렇습니다. 차이가 보이나? 화면으로? 아이고, 요렇습니다. <laughs> 타원 체인링으로 잘못 구매했었어. 아이고 진짜. 네, 이 세트는 나중에 쓸 기회가 있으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하고, 이건 나중에 보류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크랭크는 뭐 별거 없이 저가형 크랭크고요. 네, 길이가 백칠십오 밀리미터, 백칠십오 밀리미터 크랭크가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야는 뭐 따로 소개해드릴 게 없죠. 기존 달려있던 거랑 무게도 거의 비슷비슷한 놈이기 때문에 별 별다른 차이는 없고, 비비도 이렇게 심이 세 장이 들어간 그런 비비, 아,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근데 이번에 중요한 건 바로 이 체인링입니다. 체인링. 이것도 같이 타원 체인링으로 같이 주문되는 바람에 아, 지금 이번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도 막막하네요. 이것이 타원형 삼십이 티 체인링인데 약간 폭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폭에서 비교를 해보면, 폭에서 비교를 해보면 위에는 똑같아요. 위에는 똑같은데 좌우, 이 좌우 부분에서 차이가 확 납니다. 일단 이 체인링은 그 이빨의 구조는 여기 보시면 두꺼운 것과 얇은 것이 교차로 돼 있어요. 두꺼운 것과 얇은 것이 교차로 돼 있는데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이 교차로 돼 있는 이유는 그 국내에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외국에선 narrow wide 방식이라고 해갖고 이게 그 체인 이탈을 좀 방지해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. 실질적으로 저도 써본 적이 없으니까 뭐 진짜 이탈을 방지해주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, 애초에 그 오벌 체인링 자체가 체인이 잘 빠지기 때문에 그 조금 약간 신뢰성은 그닥 없습니다. 야도 지금 같은 narrow wide 방식인데 나중에 이걸 한번 써보고 어떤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이번에는 이번 영상에선 이걸 쓸 일은 사실상 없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오벌 체인링은 이렇게 딱 봤을 때 큰 쪽, 퍼져 있는 쪽은 그 윗단계, 야가 사십이 티 체인링인데 아까 보셨듯이 사십사 티랑 거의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십사 티와 같은 그 당기는 힘을 발휘하고 옆으로 갔을 때 이쪽, 이쪽으로 갔을 때는 체인링이 작아지기 때문에 작아지는 만큼 더 가벼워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페달감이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졌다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. 그 이 티 정도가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느낌도 이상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 뭐 별반 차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저도 지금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달아보고 그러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지요. 자, 이전 거를 탈거를 했습니다. 탈거를 해서 보니까 이렇게 대보니까요, 약간 좀 보기 어렵긴 한데 이게 넓은 쪽이 여기 지금 오십 티거든요. 근데 이거 넓은 쪽이 이것보다 살짝 더 넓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십일 티 그 정도 급이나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근데 내가 이걸 밟을 수 있을까? 네, 얘를 조립을 하도록 하지요. 이게 방식이 이게 수평일 때 넓은 쪽이 위로 가게 하는, 수직으로 가게 하는 방식하고 이렇게 넓은 쪽이랑 같이 수평으로 가게 하는 방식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개인 취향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일단 저는 요렇게 설치를 할 건데 차후에 요렇게도 한번 바꿔가지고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조립을 하지요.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. 이쪽 나사는 새 거를 쓰고 안 보이는 쪽으로 예전 거를 이용을 했어요. 길이가 어설프더라고 다. 이게 맞는 것으로 아마 새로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요런 식으로 조립이 됐습니다. 이게 화면이 찌그러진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<laughs> 이거 보시면 알겠죠? 화면이 찌그러진 게 아니에요. <laughs> 일단 비비인데 얘는 기본적으로 엠티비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와셔가 세 장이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 일반적으로 이쪽 하나 이렇게 둘이거든요. 그리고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 둘이 들어가야 그 로드에는 맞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이렇게 꽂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안 맞으면 바꿔야지. 다 들어갔는데 안 걸리는 거네. 역시 와셔를 이동을 해야겠어요. 와셔 이동을 해야겠습니다. 안 되겠어요. 저는 와셔를, 와셔 세 장을 다 한쪽으로 몰아서 꽂겠습니다. 이게 인너가 안 걸리네. 아, 이제 맞네요. 이게 오십 티보다 약간 크다 보니까 걸리네. 거의 여기가 걸리네요. 물론 이제 이 상태에서는 상관이 없는데, 어, 걸리네. 그래서 좀 드레일러 세팅을 다시 해야 할 것 같네요. 결국은. 이렇게 오벌 체인링 작업은 끝났는데요. 아, 밖에가 너무 추워서 일단 오늘은 못하고 낮에, 다음에 낮에 시간 날 때 타봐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이게 지금 삼십이 티 오벌 체인링이잖아요. 그리고 이게 삼십사 티 체인링도 있고 또 삼십이 티 거를 엠티비에서 떼면은 삼십이 티 일반 체인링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세 개를 비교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네, 기회가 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집 앞에 경사 좀 심한 데가 한 곳 있으니까 그곳에서 간략하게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이게 이제 오벌 체인링이다 보니까 또 이게 알루미늄 체인링이다 보니까 이게 체인링 자체가 두껍거든요. 엄밀히 따지면 얘네들 다 엠티비용을 갖다가 지금 제가 어거지로 이렇게 조립해 놓은 건데, 그렇다 보니까 이게 왕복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shift up이 한 번에 안 되고 두 번 올려야 shift up이 되는 그런 <laughs> 현상이 생겼습니다. 어쩔 때는 한 번에 올라갈 때도 있는데 한 번에 안 올라갈 때도 있네요. 그리고 일단 그거는 뭐 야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타보는 것으로 하고, 아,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 일단 이렇게 해보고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일반으로 다시 재주문을 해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격을 얘기를 안 했는데 크랭크가 오만 원이었습니다. 크랭크가 오만 원이었고 체인링 하나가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 그 정도였어요. 또 배송비는 뭔가, 뭔가 하나가 무료였는데 하여튼 그랬고요. 배송비도 얼마 안 들었고요. 그래갖고 합이 뭐 칠만 원, 팔만 원? 음, 한 팔만 원 정도? 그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요거 가격 빼면 야, 야도 한 만 원 정도 했거든요. 자, 그거 빼면 팔만 원, 구만 원 정도면 저는 이거 주문 미스하는 바람에 오만 원이 추가로 들어갔지만 음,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여차하면 야 같은 경우는 크랭크가 트리플용 크랭크이기 때문에 어, 막말로 진짜 안쪽에 하나 더 달아도 되고, 진짜 달아도 되나? <laughs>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내가 실패해야 여러분들이 즐거우니까 <laughs> 일단 한번 <laughs> 음. 이게 진짜 좀 느낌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아, 이렇게 손으로 돌려본 바로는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? 똑같이 무겁거든? 일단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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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봬요. 바이바이.